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5장 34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혈루증에 걸려 몸이 아픈 여자가 있었어요. 혈루증은 몸에서 피가 계속 나는 병이에요. 아야, 아야, 아. 여자는 많이 아팠어요. 1년, 2년, 3년 아주 오랫동안 아팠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건강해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많은 의사들을 찾아가 부탁했어요. 저의 병을 고쳐주세요. 약도 많이 먹고 돈도 많이 썼어요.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아무도 내 병을 고칠 수 없다니 정말 슬퍼. 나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 <laughs> 몸이 아픈 여자는 슬펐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녀를 무서워하고 멀리했어요. 안 돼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마을에 들어오면 안 돼요. 몸이 아픈 여자는 가고 싶은 곳도 마음대로 갈 수 없었어요. 친구를 자유롭게 만날 수도 없었지요. 몸이 아픈 여자는 외롭고 답답했답니다. 웅성웅성 사람들이 말했어요.
예수님이 우리 마을을 지나가신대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신대요. 몸이 아픈 여자도 이 소식을 들었어요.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예수님이라면 내 병을 고쳐주실 거야. 그런데 사람들이 내가 마을에 들어왔다고 화를 내면 어떻게 하지? 몸이 아픈 여자는 두려웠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 속으로 살금살금 들어갔어요. 그리고 힘을 내어 예수님을 향해 걸어갔어요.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나을 수 있을 거야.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 사이로 손을 내밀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옷을 살짝 만졌어요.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머나, 어떻게 된 일이지? 이제 내 몸에서 피가 나지 않아. 여자는 자신의 병이 나은 것을 깨닫고는 정말 기뻤어요. 그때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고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갸우뚱 갸우뚱 제자들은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의 옷을 만진 사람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주위를 둘러보셨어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여자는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렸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옷을 만졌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단다. 평안히 가라. 이제 네가 건강하게 되었다. 예수님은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 저를 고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는 어디든지 갈 수 있고 친구도 만날 수 있어요. 여자는 정말 기뻤어요. 몸이 아팠던 여자는 믿음으로 병이 나았어요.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았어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자유를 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